이번 주 목요일 날 어, 전도하면서 미주 아파트에 사는 저와 비슷한 연령대 분을 만났습니다. 아마 저보다 조금 더 어, 연세가 있어 보이셨습니다. 어, 근데 그분이 대뜸 저를 보고 하는 말이 목사님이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 내면으로는 굉장히 좀 마음이 기뻤고, 아, 이렇게 처음 보는 분이 나를 목사로 이렇게 생각을 했다니 한편으로 좋고 또 한편으로는 어, 두렵기도 했습니다. 그분과 이런저런 이제 앉아서 차를 한잔 드리면서 대화를 나누는데, 어, 그때 마침 또 우리 심춘자 목사님이 다가오셔서 하는데 같은 또 경기도 마석 출신인 거예요. 우리 심춘자 목사님이 경기도 마석에서 자라, 태어나 자라셨거든요. 근데 그분의 고향이 경기도 마석이고 초등학교 동문입니다. 또 초등학교 동문이요. 심춘자 목사님이 육 년 선배이시더라고요. 전도를 해보게 되면 이런저런 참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렇게 왜 전도를 해야 하는 것일까요? 어, 처음 제가 부임하고서 제 마음 가운데, 제 목회 사역 가운데 제가 가장 마음을 두었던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전도였습니다. 그렇게 전도를 할 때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 교회 일 년에 등록자가 백 명 가까이 됐습니다. 우리 교회 인원에 비해서 그때 참 많은 분들이 전도해서 오셨죠. 하루에 어떤 주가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어, 새신자로 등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전도를 할 수가 없게 되어졌죠. 제가 아주 친하게 지내는 어, 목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은 이제 이번에 원로 목사로 되셔서 은퇴를 합니다. 근데 그때 코로나 때 어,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기가 교회 부임하셔서 그동안 이루었던 모든 노력이 코로나로 인해서 다 숲으로 돌아갔다. 그 말에 참 공감이 갔습니다. 그만큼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에게 많은 어, 교회에 어, 사실은 충격이었죠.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게 되는 그 어려움, 그 답답함, 마스크를 우리 입에 씌워버렸던 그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는 정말 꿀먹은 벙어리처럼 그렇게 지내야만 했습니다.
이제 어, 완전한 이제 해제가 되고 그러면서 제 마음 가운데 다시 일어나야 되겠다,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늘 어, 부임하고부터 새생명 초청 주일에 대한 새생명에 대한 목회 계획을 넣었습니다만은 시행을 못하다가 이제는 시행을 해야 되겠다. 그런 강한 마음이 어, 속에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생명 초청 주일을 이제 원래부터 어, 목숨 걸고 한번 다시 이제 시작해볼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선포식을 하나님 앞에 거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이 다시 마음을 다지고 우리의 이 의지를 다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에게, 바울이 보통 어, 여러분 그의 평신도나 아니면 교회를 위해서 많은 서신서를 보냈습니다. 많은 특별히 어, 디모데는 어, 평신도가 아니고 디모데는 목회자입니다. 어, 그 목회자에게 바울이 마지막으로 그의 이제 일생이 마무리해야 될 시점을 그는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디모데에게 내가 무엇을 이야기할까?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이 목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지금 디모데에게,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그, 그 이야기 핵심은 뭔가 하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가 여러분 전도는 누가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도는 누가 하는 것일까요? 한번 이 질문에 여러분 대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누가 하는 것이겠습니까? 방송실 따라와 주세요. 전도는 누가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어, 어떤 분들은 이 전도는 누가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어, 종종 사람들은 뭐 특별한 사람이 해야 한다, 아니면 특별한 은사를 가진 사람이 하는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전도에 대해서 특별한 부르심이 없는 것 같아. 나는 하나님은 나에게 전도하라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아. 전도는 나와는 상관없는 일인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전도는 누가 하는 것입니까? 바로 나입니다. 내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전도는 내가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이 주님, 우리는 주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이라고 말씀하죠. 여기에서 여러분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너희는, 너희는. 이 너희는이 누구를 지칭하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러면 이 여인은, 너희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을 전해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여러분 질문합니다. 전도는 누가 하는 것입니까? 내가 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조금 여러분 우리가 이 선포식 있는 날이라 어, 얌전하게 오늘 복음을 들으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다 깨야 됩니다. 전도는 제가 전도는 누가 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손으로 가지고 내가 하는 것입니다. 대답하는 것. 전도는 누가 하는 것입니까? 내가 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조금 이따가 선포식 할 때는 이보다 더 크게 하셔야 됩니다. 전도는 여러분 내가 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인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그런 그런 선택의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도는 내가 하신, 하는 것인데 그러면 이건 선택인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고 반드시 반드시 내가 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왜 이 일을 하는가? 왜냐하면 전도는 주님의 명령이기도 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이 생명사역으로 제가 몰입하려고 합니다. 이 뭐 다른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죠. 뭐 행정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거 다 부수적인 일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교회가 생명사역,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복 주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교회는 생명사역을 하는 겁니다. 열왕기상 칠 장에 보시게 되면 북왕국 사마리아가 쳐들어오게 됩니다. 아람의 군대가 사마리아 성 밖에 있던 어, 성에 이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고 사마리아 성이 겹겹이 포위를 당했습니다. 에워쌈을 당했죠. 완전히 다 차단되었습니다. 성 밖에서부터 오는 생필품의 공급이 다 차단되고, 그러니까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안에 있는 거 그거 이제 하루하루 그 끼니를 때우고 못 가던 식량이 다 떨어져 가죠. 그러니까 그 안에서 막 죽은 사람도 아니죠. <laughs> 산 사람도 막 생명을 죽이고 하는 그런 어, 엄청난 일들이 성 안에서 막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성 밖에 문둥이들이 있었습니다. 이 네 명의 문둥이들이 있었는데 이 문둥이들이 아람 군대가 떠난 사실을 알고 아람 군대가 떠날 때 그들이 가지고 왔던 전투 식량들 그것들을 다 남겨두고 그냥 다 떠나가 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그래서 이 문둥이들이 거기에서 아람 군대가 남겨준 그 식량을 먹다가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이, 이렇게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지 않겠는가? 지금 성 안에는 죽어가 먹을 것이 없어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그들에게 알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성 안으로 달려갑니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 기쁜 소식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생명, 성 안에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그것이 바로 기쁜 소식이죠. 여러분, 이 땅에 우리 밖에는 세상은 전부 죽어가는 영혼들이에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을 바로 이것이 바로 전도인 것입니다. 이 전도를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도는 언제 하는 것입니까? 질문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도는 그러면 자, 내가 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전도는 언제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언제 해야 될까요? 언제 하는 것이 맞을까요? 본문 이 절을 보십시오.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할렐루야. 자, 여기에 여러분 본문 이 절 본문을 보시게 되면 언제, 언제 해야 된다고 말씀합니까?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항상 복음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전도는 당장 해야 합니다. 이거는 미루어서는 되는 일이 아닙니다. 전도는 우리가 당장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삼 절 사 절 함께 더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때가 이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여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아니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실제로 전도해 보신 분들 이런 경험 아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 믿는 친구 전도하다가 많이 여러분 힘든 경우도 있었죠. 또 가족을 전도해 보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어, 아무리 전도해도 내 친구가 듣지를 않아, 복음의 문이 열리지가 않아. 아, 그래서 내가 나중에, 지금은 그러니까 조금 지나서 나중에 한번 해봐야지. 그러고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친구로부터 어, 어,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친구가 무서운 병이 들어서 죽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여러분 뭐 후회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때는 여러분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상황 보고 나중에 하고, 내가 상황 보고 훗날에 하고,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도는, 전도는 지금, 지금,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지나면 그 사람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했던 분들 가운데 이런 경험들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막상 그분이 없더라는 거죠. 이미 죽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는 우리가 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불러주신 그때부터 우리는 늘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언제나 우리가 전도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전도는 여러분 그러면 어디서 하는 것입니까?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전도는 여러분 내가 하는 것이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내가 있는 그 자리 전도해야 하는 것이고, 전도는 그러면 어디에서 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전도는 어디에서 하는 것입니까? 선교지에 나가서 꼭 하는 것이 전도입니까? 아닙니다. 전도는, 전도는 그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내가 머물고 있는 그 자리, 그곳이 모두 다가 전도, 복음을 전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믿지 않는 분이 있습니까? 부모님이 믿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여러분 믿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가정이 전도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직장 가운데 여러분 그곳에서 믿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왜 그 직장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곳에 여러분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기도 하십니다만은 하나님 그 직장에 여러분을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겁니다. 직장의 동료들에게. 그래서 여러분 직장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거래처 사람들을 만나든가 그 모든 일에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coughs> 저도 가끔 그럽니다만은 식당에 가게 되면 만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종업원에게 복음을 전하고 식당 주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또 길을 가다가 이쪽 교회 주변으로 길을 가다가 특별히 흑인들이 지나가면 저는 견디지를 못합니다. 제가 아프리카에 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친근감이 있고 다가가고 싶고, 특히 또 아랍 사람들을 보면 <laughs> 입이 근질근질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죠. 우리는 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가 머무는 곳, 그 어디인지 그 모든 것이 여러분 우리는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아파트 경비원들조차 여러분 그분들에게 소홀히 하지 마시고 오며 가며 여러분 또 맛있는 거 있으면 그분들에게 주시고, 왜 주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접촉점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대상이고, 그것이 바로 여러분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삶의 현장에 이 복음 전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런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자세, 네 번째는, 그러면 여러분 전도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 절과 오 절 말씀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절 말씀, 너는 말씀을 전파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 다음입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자, 여기에서 오래 참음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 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말씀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어, 전도하면서 어느 분이 저에게 그랬습니다. 목사님, 이제 전도하기 어, 안 하렵니다. 그래요. 왜? 아니, 왜 전도를 안 하려고 합니까? 아, 열매도 없고 힘들어요. 그래요. 어, 맞습니다. 전도하는 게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힘든 일입니다. 어렵죠. 그러나 여러분, 어, 전도는 그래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전도를 나가게 되면 우리가 여러분 매주 목요일마다 내 지역을 전도를 나가는데, 어떤 분은 그 가운데 이제 교회 다니는 분들도 있고 교회 안 다니는 분들이 태반이죠. 교회 다니는 분들은 수고하십니다. 그래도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반응이 좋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또 어, 막 이렇게, 어, 돈까지 주시는 분도 계세요. 차를 마시고는. 그런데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은 무시하고 조롱하고 막 교회를 욕하고 전도하는 사람들에게 뭐 때리는 정, 때리지는 못하지만 그 정도로 가까운 말로 아주 채찍질을 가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자존감이 상하죠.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여러분, 어, 우리 전도자의 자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기꺼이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인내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이 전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해 주시는 것은 내가 정한 때가 아니고 하나님이 정한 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때를 생각하면 늘 실족할 수 있고 포기할 수가 있어요. 그때마다 여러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면서 더 인내하시고 더 오래 참음을 통해서 끝까지 우리는 전도하는 자세를 잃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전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어, 하나님 전도자에게 주시는 상급이 있습니다. 그 상급을 오늘 말씀에도 나옵니다만은 여러분 육 절부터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하신 상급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도자에게만 향하는 하나님의 상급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상급을 위해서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마땅히 이 땅에 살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 사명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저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꼭 마음에 담으시고 여러분 소극적인 자세에서 적극적인 자세로 침묵하는 여러분 자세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를 예수를 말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세로 여러분들이 이제는 터닝 바꾸셔야 합니다. 커밍아웃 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여러분 침묵하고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직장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인 것을 감추고 언제까지 침묵하며 그러게 지내겠습니까? 언제까지 자녀들 앞에서 침묵하시겠습니까? 이제 커밍아웃 하셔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로 우리가 다시 한번 용기를 가지고 주의 뜻을 이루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놀랍게 일어나도록 여러분 우리 함께 도전하십시다. 믿음으로 도전하십시다. 기도하며 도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우리의 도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이 생명사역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